정리 시간이다.
나만 믿고 바디에 집중해줘.
내가 눈에 새겨주지.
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.
깨달았나?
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
내가 눈에 새겨주지.
그렇지? 어, 잠시만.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맘.
부위 하나가 파괴되었어.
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.
이대로 똑같이만 한다면 모든 부위를 파괴시킬 수 있겠지?
이 땅과 만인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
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.
그 오물을 떼어내주지.
헛! 정리하겠습니다. 불결한 것.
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.
개체가 약화되는 것 같습니다.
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.
이걸로 대답했군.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
탈출 개체 확인.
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무지하니까 헛! 맘. 이걸로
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성공했어!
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.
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하! 전부 찢어버리겠네! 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
상태가 좋지 않은 직원이 보입니다.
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
높은 확률로 곧 치명상을 입을 수도 있겠군요.
불길 속으로,
관리자님의 냉철한 판단력이 필요할 때입니다.
맞는 거야.
하! 전부 찢어버리겠네!
들린다. 저 밑에서 나를 부르는 물소리가. 아직 그 물을 한 모금 마시기 전엔.
직원 중 하나의 생체 반응이 사라졌습니다. 앞으로 관리자님이 겪게 될 사소한 것 중 하나에 불과하며 그들 역시 입사했을 때부터 각오하던 일이죠.
탈출 개체 확인. 모든 걸 걷어들일 순 없었어.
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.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.
불길 속으로,
깨달았나?
그 오물을
벌써 끝나가는군.
직원 중 하나의 생체 반응이 사라졌습니다. 앞으로 관리자님이 겪게 될 사소한 것 중 하나에 불과하며 그들 역시 입사했을 때부터 각오하던 일이죠.
불길 속으로.
좋아.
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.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.
달려라 로시난테! 정의는 승리한다!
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.
맞는 거야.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
내가 눈에 새겨주지.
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당연한 결과죠. 저는 선택받았으니까. 그렇겠죠?